자, 우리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리쌤이에요. 여러분 잘 있어요? 아유, 어떡해. 너무 많이 심심해서. 그래도 어린이 친구들 책도 많이 보고 밥도 잘 먹고 즐겁게 잘 놀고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 안심하고 오늘도 또 그리스로마신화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근데 하나 주의해야 될 게 그리스로마 신화에서는 학설이 좀 여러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용이 완전 틀리진 않은데 조금 조금씩 틀릴 수 있어요. 어, 예를 들면 내가 알았던 내용은 이런데 어, 조금 틀리네. 당황하지 않아도 돼요. 여러 가지 학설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선생님이 왜 이 얘기하냐면 오늘 우리 헤라랑 헤파이스토스를 할 건데 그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요새는 유아 친구들이, 어린이 친구들이 더 많이 알더라고, 그리스로마 신화를. 그 헤파이스토스는 절름발이고 불의 신이고 대장장이거든요. 그런데 그 헤파이스토스가 왜 다리를 절게 됐을까? 이 내용이 어떤 학설에서는 엄마, 헤라가 엄마가 딱 그 헤파이스토스를 낳았는데 어? 이 아이 너무 못생겼어! 그래서 던져가지고 그 올림푸스 언덕에서 던져서 이 아이가 어, 다리를 전다는 얘기가 있고, 또 하나는 그 저번에 선생님 얘기했죠. 제우스 그 나 아빠 <laughs> 엄마랑 딴딴딴 해놓고 자꾸 다른 그 여자들하고 막 쎄쎄쎄하고 노니까 엄마가 화나서 맨날 부부싸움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엄마랑 아빠랑 또 막 부부싸움을 하고 있는데 헤파이스토스가 아버지 이제 그만 좀 엄마 속 좀 썩히세요. 그래갖고 아버지가 화가 나서 던졌다. 그래서 다리가 다쳐가지고 또 절름발이가 됐다. 이런 여러 가지 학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거는 조금, 아, 내용은 조금 틀리지만 그래도 비슷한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우리 유아 여자친구들이 할 연기는 헤라. 여러분, 헤라 하면 질투의 여신이라고만 많이들 알고 있어서 그 헤라 연기해볼까? 그러면 항상 어린이 친구들이, 언니들도 그래. 흥치뿡, 흥, 내 거야. 어머, 너 나랑만 놀아야지. 막 이런 연기만 하는데 사실은 음, 여러분 이 음악 알죠? 딴, 딴, 따단, 딴, 딴, 따단. 뭘까요? 딩동댕동. 맞아요. 우리 엄마랑 아빠가 우리 엄마 이렇게 하얀 면사포 이쁘게 쓰고 딴딴딴 했어요. 그래서 너무 이쁜 내가, 너무 잘생긴 내가 태어난 거예요. 헤라는 결혼의 신이에요. 그래서 면사포가 이렇게 하얀 거, 엄마들 결혼할 때 옛날 사진 보면 있을 거예요. 하얀 거 이렇게 긴 거 쓰는 걸 면사포라고 그러는데 그게 헤라 시대에 유래됐다는 얘기가 있어요. 결혼의 신이고 질서의 신이고 가정의 신인 거예요. 그런 헤라가 하필이면 제우스랑 결혼을 한 거예요. 물론 제우스 멋있어요. 신 중에 신이고. 그런데 선생님 맨날 농담으로 제우스 나빠 막 이러는 게, 나랑 결혼은 맹세를 하거든요. 엄마 아빠 결혼할 때도 어 평생 너랑 나랑만 사랑하자, 약속 도장 끝, 이렇게 맹세를 했어, 제우스랑 헤라가. 근데 제우스는 그렇게 맹세하고 그 다음날 다른 데 가서 또 놀, 다른 여자친구랑 쎄쎄쎄 하고 놀고, 저쪽에 가서 또 이쁜 여자친구 있으니까 쎄쎄쎄 하고 놀고. 그러니까 헤라가 너무 화가 났겠죠. 그래서 헤라가 질투를 한 거예요. 처음부터 헤라가 질투를 한 게 아니랍니다. 네, 음, 어느 날 헤라가 또 딴딴딴딴하고 이제 제우스랑 재밌게 행복하게 가정을 잘 멋지게 꾸리고 살아야지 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제우스가 어떤 여자랑 또 막 쎄쎄쎄 하고 놀고 있는 거예요. 헤라가 너무 화가 나서 제우스! 이러고 딱 갔어요. 그랬더니 이오라는 강의, 아주 여, 강의 여신인데 이쁜 여신하고 제우스가 쎄쎄쎄 하고 놀고 있어서 헤라가 화가 나서 제우스 지금 뭐 하는 거야? 딱 그랬더니 제우스가, 헤라가 무섭긴 하잖아요. 왕비니까 혼날까봐 변신! 해가지고 이오를 소로 변신시켰어요. 응. 그래서 이오가 갑자기 이렇게 소로 변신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헤라가 이 소를 눈치를 챘겠죠. 이 소를 나한테 주세요. 딱 그러니까 제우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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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아니에요. 내가 이 소를 갖고 싶어요. 딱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울면서 헤라한테 소를 뺏겼죠. 헤라는 이게 이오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르고스라고 눈이 백 개 달린 괴물이 있었거든요. 그 괴물한테 이 소를 맡겨요. 잘 감시해 아르고스. 어디도 못 가게. 그래서 이오의 강의 신인데 이오의 아빠가 나중에 이오를 찾으러 다니는데도 이오를 데려가지 못했어요. 제우스가 이제 꾀를 냈죠. 피를 보는 소년을 불러서 아르고스에게 자장가를 불러주겠어요. 띠리리리리 졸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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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르고스 잠들어라 뿅. 아르고스 잠들었어요. 그때 바로 이오를 도망시켰답니다. 그런 일화도 있어요. 되게 제우스 웃기죠. 어쨌든 우리 헤라는 결혼의 신이고 가정의 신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질서의 신이고, 여러분들이 이따가 그런 연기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또 할 헤파이스토스. 자, 불의 신이고 대장장이의 신입니다. 여러분, 헤파이스토스의 아빠는 누구다? 일단 제우스긴 한데 없는 걸로. 왜냐면 여러분, 그 제우스가 엄마 없이 헤라 없이 혼자 애를 낳은 게 있어요. 신들이니까 혼자 애도 낳나 봐요. 누구? 아테나. 머리에서, 아빠 머리에서 이렇게 그냥 태어나 버렸어요. 엄마 없이. 자, 칼과 투구를 가지고 아주 멋진 여전사의 모습으로 태어났는데, 심지어 아테나는 얼굴도 이뻤죠. 선생님이랑 저저번 시간에 했죠. 그리고 얼굴도 이쁜 데다가 어, 지혜도 있었고 똑똑했고 그리고 싸움도 잘했어요. 그런데 헤라는 기분이 좋았을까요? 나빴을까요? 엄마 없이 나 없이 제우스가 혼자 애를 낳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흥, 치뿡, 나도 혼자 애를 낳아보겠어요. 신이니까. 그래가지고 낳은 자식이 헤파이스토스란 말이에요. <gasps> 짜잔 했는데 아이가 너무 못생긴 거야. 그래서 엄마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아, 어떻게 이런 애가 태어났지 하고 올림푸스 언덕에서 헤파이스토스를 던졌다는 얘기가 하나가 있고, 어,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그 또 아빠가 엄마랑 싸우다가 제우스가 던져서 절름발이가 됐다는 얘기가 있는데, 선생님은 지금 오늘은 엄마가 던진 걸로 한번 얘기를 풀어볼게요. 엄마가 아이를 언덕에 던졌으니까 얘 갑자기 고아가 된 거야, 애긴데. 근데 마침 그때 강가를 지나가던 테티스라는 어떤 여자 신이 주워요. 그래서 어머, 얘 우리 집엔 애가 있으니까 우리 집엔 못 데리고 가고 얘를 강속에서 키워야겠다. 그래서 그 헤파이스토스를 키우죠. 근데 깜짝 놀래요. 이 아이는 너무 능력자야. 뭐든지 잘 만들어. 보기만 하면 잘 만들어. 그리고 나중에는 불의 신이기 때문에 금속공예를 막 배워요. <gasps> 금반지도 만들고 금귀걸이도 만들고 막 이쁘고 멋진 걸 잘 만드는 거야. 그러다가 그 헤파이스토스가 컸어요. 커갖고 엄마한테 얘기하죠. 테티스한테. 어머님, 저는 이제 다 컸으니까 독립하겠습니다. 그러려무나 어머님, 제가 친자식이 아닌데도 벼랑에 떨어진 저를 이렇게 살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어머님께 은혜를 갚고 싶어요. 그러면서 엄마한테 금반지, 금목걸이, 금왕관 막 반짝반짝 만들어준 거예요. 그런데 우연히 테티스랑 헤라가 만나게 돼요. 딴따단따단 테티스가 딱 지나갔는데 반짝반짝 막 너무 헤라는 왕비잖아요. 어머! 어머! 그거 어디서 샀어요? 우리나라에 없는 신상인데 혹시 명품관? 아닌데 내가 며칠 전에 명품관 갔는데 하나도 없었는데 그런 거. 혹시 해외 직구했어요? 이렇게 물어본 거야. 아마존? 아마존 쇼핑센터 막 이런 거 물어봤겠죠. 그랬더니 테티스가 얘기해 준 거예요. 아니에요. 사실은 어떤 아이가 벼랑에서 떨어져서 제가 걔를 구해줘서 이렇게 키웠는데 이 아이가 지금 이제 커서 성장해서 저에게 은혜를 갚는다고 이걸 만들어주고 떠나려고 합니다. 헉, 자기가 버린 아들이거든. 근데 이 목걸이랑 이게 그냥이 아니야. 너무 잘 만들었어. 아, 내가 걔를 다시 데리고 와야겠다. 그래서 나도 맨날 이쁜 거 만들어 달라 그래야지 꾀를 냈어요. 그래서 엄마가, 헤라 엄마가 헤파이토스한테 전화를 했어요. 전화가 있었을까? 그 시대에 없었겠죠? 어쨌든 가짜로 전화를 했겠죠. 선생님은 이제 여러분들 이야기 쉬라고, 아들아, 아들아, 내가 너무 미안해. 내가 너를 그땐 버릴 수밖에 없었어. 엄마를 용서해주지 않으련? 그 대신 올림푸스 언덕으로 와. 여기는 지금 최고로 좋은 곳이야. 그러면 네가 여기서 살 수 있단다. 엄마가 미안했단다. 이러니까 헤파이토스가 가죠.
열두 신들이 사는 그 올림푸스 언덕을 딱 갔는데 엄마가 아들아 눈 감아봐, 짜자잔, <gasps> 명품관을 차려놔준 거야. 아들아, 넌 여기에서 계속 만들고 여기 갤러리 너 전시하고 네 마음대로 전시도 하고 만들기도 하고 네 작업실이야. 그러니까 <gasps> 이런 대장장이들은 이런 저, 작업실에 있는 게 너무 좋잖아요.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밤새워서 만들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막 이쁜 귀금속을 계속 헤라는 하게, 하고 다녀요. 결국은 나중에는 이용당한 거라는 걸 알아요. 헤파이스토스도. 어, 결국은 대장장이로 자기를 밤새워서 이용했구나. 그런데 헤파이스토스도 어쨌든 제우스의 아들이니까 영리했어요. 그런 걸 알고 거기 간 거예요. 그러다가 이것도 두 가지 설이 있는데 어, 헤파이스토스를 결혼시켜야겠어요. 그리고 헤라가 아프로디테랑 결혼을 시켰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프로디테는 누구? 아까 우리 그때 했던 황금사과, 최고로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랑 결혼을 시켰다는 이유가 헤라가 아프로디테를 보고 너무 이뻐서 질투가 나서란 얘기가 있고, 또 하나는 아버지 제우스가 얘가 뭐든지 잘 만드니까 얘야 뭐든지 막을 수 있는 방패를 만들어 달라고, 그 대신 아프로디테랑 결혼을 시켜주겠다, 정략결혼이라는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어, 어머, 우리 헤파이스토스는 이 세상에서 최고로 이쁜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랑 결혼을 해요. 그래서 인생의 승리자라는 <laughs> 얘기가 있어요. 너무 부인, 이쁜 부인이랑 결혼을 해서. 그래서 헤파이스토스는 세 가지 되게 유명한 걸 만들었어요. 처음에는 아까 얘기했죠. 아이기스 방패. 제우스한테 만들어준 거예요. 이 방패는 누가 와서 막 싸움을 걸어도 다 막을 수 있어요. 여러분, 아이기스가 영어로 얘기하면 이지스예요. 어, 나는 혹시 우리 유아 친구들, 어린이 친구들 아는 친구 있을까? 이지스함 들어봤어요? 선생님 뉴스에서 들은 것 같아. 항공모함 얘기거든요. 왜 나라를 수호하는 항공모함을 이지스함이라는 항공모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라를 수호하는 방패를 만들어줬어요. 아이기스 방패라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음, 이건 잘 이해가 안 돼. 아프로디테랑 결혼할 때 만들어준 선물인데, 뭐 이게 허리띠란 얘기도 있고 목걸이란 얘기도 있고 여러 설이 있긴 하지만 선생님이 이제 허리띠로 얘기를 할게요. 이 허리띠만 딱 하고 내가 나가면 세상의 모든 남자들이 나를 좋아한다 그러고 따라오는 그런 허리띠를 해준 거야. 왜 이걸 해줬을까? 자기 부인한테. 그럼 자기 부인이 너무 인기 많아지면, 부인이 너무 인기 많으면 집에도 늦게 들어오고 밥도 안 해주고 헤파이스토스 안 챙겨줄 거 아니야. 그죠? 그건 잘 이해가 안 돼. 그걸 하나 또 만들었고, 그리고 또 하나가 황금 의자인데요. 신기하게 이 의자에만 앉으면 모두 딱 결박해요. 딱 묶어버릴 수 있는 의자야. 나중에는 헤라 엄마가 자기를 버렸었기 때문에 거기에 앉히기도 해요. 음, 그 얘기는 이제 나중에 얘기해 줄게요. 왜냐면 그 엄마를 의자에 묶어놨기 때문에 그래도 엄마를 그러면 안 된다라고 디오니소스, 여러분 바카스 신이 있어요. 술의 신 와서 막 말리고 그러면서 또 여러 가지 얘기가 탄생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얘기는 선생님 또 나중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그 알아야 될 건, 어, 불의 신 그리고 대장장이 신, 뭐든지 잘 만드는 헤파이스토스 연기와 여자친구들 가정의 신, 결혼의 신, 그렇지만 어쨌든 질투의 신 헤라 연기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자, 여자친구들 면사포 같은 거 머리, 하얀 머리 이쁘게 하고, 남자친구들 블럭이랑 만들기 하는 거 그런 거 다 갖다 놓으세요. 뭐든지 만들 수 있는 거 장난감 다 쌓아놓고 뭐든지 오늘 만들어 보는 거야, 헤파이스토스처럼. 그리고서 연기 대사 줄게 좀 이따 따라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 있는 친구들 이렇게 영상도 보내주세요. 자, 우리 어린이 친구들, 여자친구들, 그 항상 헤라 연기를 하라 그러면은 흥, 치, 뿡, 뭐, 어, 그건 내 거야, 내가 더 이뻐, 막 질투하는 연기만 많이들 해요. 초등학교 언니들조차. 선생님 조금 헤라의 다른 부분 연기를 좀 시켜볼 건데, 여러분 그 집에 이쁜 하얀 머리띠도 좋고 분홍 머리띠도 좋고 긴 면사포 비슷한 거 딴딴따단 이런 거 좀 이쁘게 길게 하고, 어떤 대사를 할 거냐면, 이건 어떤 부분의 대사를 할 거냐면, 음, 옛날에 그 선생님 저번에 첫 번째 시간에 얘기했지만 황금 사과를 주잖아요. 제일 아름다운 여신에게. 근데 다 이뻤다 그랬죠. 헤라도 이쁘고 아프로디테도 이쁘고 아테나도 이쁘고 서로 이 사과를 갖고 싶어 했어요. 근데 제우스가 어떤 파리스라는 어떤 사람, 그 신한테 어, 네가 뽑아라. 그러니까 이제 공약을 거는 거야, 하나씩. 나를 만약에 뽑아주면 뭘 줄게요? 아니에요. 저를 뽑아주세요. 저를 뽑아주면 저는 이걸 줄 수 있어요. 아니에요. 저를 뽑아주세요. 저에게 황금 사과를 주신다면 저는 이걸 줄 수 있습니다. 다들 공약을 거는 거예요. 그 부분을 한번 해볼 거예요. 헤라는 나를 뽑아주면 뭘 준다고 했을까? 궁금하네. 우리 집에 오늘 고등학교 언니 또 왔어요. 언니한테 해달라고 그럴게요. 자, 언니 한번 읽어주세요.
파리스님, 난 가정의 신이고 결혼의 신이며 출산의 신인 헤라입니다. 저를 뽑아주면 평생 사랑하는 사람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가정의 행복과 높은 지위를 드리겠습니다.
오, 되게 좋은 거 걸었네. 헤라는. 나한테 만약에 황금 사과를 준다고 뽑아만 주면 평생 사랑하는 사람하고 행복하게 살게 해주고 높은 지위를 줬다는 거예요. 이 부분 여러분들 이렇게 면사포 같은 거 아니면 이 블링블링 이쁜 머리띠 끼고 거울 보고 요 대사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여러분 한번 따라 해볼게요. 파리스가 지금 투표에서 일 등 뽑으라 그랬거든. 제우스가 그 권한을 줬거든. 파리스 부르면서 할 거예요. 파리스님, 난 가정의 신이고 결혼의 신이며 출산의 신인 헤라입니다. 시작!
파리스님, 난 가정의 신이고 결혼의 신이며 출산의 신인 헤라입니다.
좋아요. 어. 저를 뽑아주시면 평생 사랑하는 사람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가정의 행복과 높은 지위를 드리겠습니다.
저를 뽑아주시면 평생 사랑하는 사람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가정의 행복과 높은 지위를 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잘했어요. 잘했어요. 여러분 요것도 한번 여러분들 찍어보고 연습하고, 맨날 선생님 얘기하지만 어, 나 너무 잘해 하는 친구들은 자, 밑으로 보내주세요. 이 주소로. 자, 우리 남자친구들 오래 걸렸죠. 우리 남자친구들 뭘 꾸미냐면 어, 집에 만들게 하는 거 망치, 뭐 장난감, 블럭 다 갖다 놓으세요. 헤파이스토스는 뭐든지 만들 수 있어요. 자, 우리 헤파이스토스는 뭐든지 만들 수 있는 능력자이지만 사람들이 자기를 외모를 좀 비하하거나 또는 다리를 절어서 좀 무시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근데 되게 똑똑하고 되게 능력이 있었고 그 시대의 최고로 이쁜 부인을 얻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누나 부탁해요.
나는 신의 물건을 만드는 자 헤파이스토스다. 나를 무시하는 자 용서하지 않겠다.
어. 나는 신의 물건을 만드는 자 헤파이스토스다. 모든 신의 물건을 다 만들어요. 여러분 그 열면 큰일 난다는 판도라 상자서부터 제우스 방패서부터 이 헤파이스토스가 안 만든 게 없어요. 그 신화에서는. 자, 그래서 엄청난 자긍심이 있죠. 나는 신의 물건을 만드는 자 헤파이스토스다. 시작.
나는 신의 물건을 만드는 자 헤파이스토스다.
음. 근데 나는 좀 이렇게 외모 때문에 그런지 어쨌든 너무 무시해 사람들이. 엄마조차도. 나를 무시하는 자 용서하지 않겠다.
나를 무시하는 자 용서하지 않겠다.
어, 좋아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우리 열두 신 중에서 이제 남은 신들 쭉 하고 나중에는 이제 선생님이 막 이 대본을 만들 거예요. 제우, 지금 선생님이 제우스, 아테나, 뭐 아프로디테 이렇게 따로따로 하죠. 이제는 막 같이 하는 대사를 할 거거든요. 그럼 엄마랑도 하고 혼자서 여러 가지 역할도 하고 한번 집에서 우리 재밌게 놀아봐요. 여러분 집에서 책도 많이 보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자, 여러분 예리 선생님이 얘기해주는 그리스로마신화 얘기가 궁금해지죠. 점점 나도 아이돌이 될 수 있을까까지. 자, 예리 선생님이 얘기해주는 그리스로마신화가 궁금하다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